응, 그래, 반반이. 반반이 3일 만에 가출했다가 왔어요. 응? 아침에 오니까 와 있었어요. 응, 그래. 어이구, 우레기. <laughs> 반반아 했던 거 들었어? 어. 맨날 반반아 했잖아, 우레기. 응, 들었어? 어이구, 임식기. 그래. 반반이는 3일 만에 가출했다가 돌아왔어요. 응? 상습범이에요. 응? 맨날 가출해요. 응? 까미는 너 반반이 없으면 짜증내는데. 응, 그래, 우레기. <laughs> 어이구, 그래. 어구, 우레기 밥 먹었어? 응. 까미랑 같이 밥 먹었어? 어구, 이쁘다, 우레기. 돌아오니까 됐어, 애기야. 응, 돌아오면 돼. 응. 밖에 나갔다가 돌아오면 돼, 애기야. 까미야, 거기서 뭐해? <laughs> 우레기. 아이고, 이쁘다, 우레기. 이쁘다, 우레기, 이쁘다. 그래, 응, 우레기. 응. 까미한테 가. 응, 그래. 까미한테 가. 응, 까미랑 같이 있어. 어? 반반이 너 없으니까 까미가 짜증내잖아. 응? 까미랑 같이 있어, 반반아. 이거 이놈 새끼들.